안녕하세요, 유부패커입니다. 오늘 저는 솔캠을 갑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작천정 별빛 야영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투썸, 여기가 울산의 선암호수공원, 어, 커피 한잔하고 가는데 굉장히 좋네요. 여기 굉장히 평화롭고, 아, 저기 연꽃도 있네. 아, 구경하고 갈까? 아홉 시에 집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섯 시간의 그 빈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철마에 가서 어, 소머리국밥 한 그릇 하고, 소머리국밥을 한 그릇 하고, 그리고 여기 울산 선암호수 공원에서 또 커피 한잔 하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가는데 또 한 시간 정도 또 빕니다. 아마 도착하면 한 오후 한 시 정도 되거든요. 아, 좋다. 아, 너무 좋다. 사진을 또 찍어야지. 또 와이프한테 자랑을 해야 됩니다. 오늘 갑자기 솔캠을 가게 됐습니다. 원래라면 오늘 원래 가족 캠핑 일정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작천정 별빛 야영장으로 예약을 했는데, 아, 제가 우려하던, 걱정했던 것이 현실이 됐습니다. 저희 애들이 이제 딸 둘인데, 지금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우려하던 게 현실이 됐습니다. 아, 초등학교 오 학년 딸이 친구랑 논다고 캠핑을 안 간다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며칠 안 남겨두고. 그래서 지금 성수기잖아요. 여름이, 여름이니까 위약금이 나옵니다. 수수료가. 그래서 개인적으로 뭐 가족끼리 같이 가도 되고, 뭐 저 혼자 솔캠 가도 뭐 상관없긴 한데, 아, 그래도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제 점점, 음, 딸들과 함께하는 캠핑을 갈 날이 머지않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머지않아 끝날 수도 있다 하니까 많이 좀 아쉽고 섭섭하고 눈물이 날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 뭐 날씨가 뭐 더우니까 뭐 취사할 도구들, 뭐 음식들 하나도 안 가져왔습니다. 그냥 캠핑 용품, 텐트, 매트, 침낭, 테이블, 의자, 그리고 선풍기, 뭐 요 정도만 챙겨왔습니다. 아, 그리고 타프도, 제가 타프도 챙겨왔어요. 그래서 그 정도만, 장비만 딱 챙겨왔고, 뭐 취사용품은 전혀 챙기질 않았습니다.
방법을 선택하기 원하시는 금액과 용량을 저장하세요.
카드, 자, 아, 더불어, 씨. 이게 십오 번, 십오 번. 밑에 작천정 계곡에 가보겠습니다. 제가 텐트 친 곳은 여기 상단에 별빛 야영장이고요. 여기 하단에 이쪽에는 햇볕이 좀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여름보다는 이제 겨울에 이제 오는 게 낫겠죠. 여기는 이제 작천정 야영장입니다. 저기 위쪽은 별빛 야영장이고 이쪽은 작천정 야영장. 동그랗게 데크가 동그랗습니다. 음, 여기는 피크닉 전용 테이블. 피크닉 전용 테이블. 아, 캠핑을 안 하더라도 피크닉으로 이렇게 올 수 있나 봅니다. 여기는 아예 외부인이 출입이 안 됩니다. 여기 그 야영을 하든지 아까처럼 피크닉을 하든지 해서 입장료를 내고 숙박비나 입장료를 내고 들어와야 이렇게 작천정 계곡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별빛 야영장 쪽에도 편의시설이 있긴 합니다. 그쪽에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하고 취사장이 있고, 이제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샤워장까지, 샤워장 그리고 분리수거.
식사하고 식당 갔다가 와서 이제 샤워하면 될 것 같아요. 밀면 한 그릇 먹고 들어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이구, 예. 아유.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도착, 도착. 샤워하러, 샤워하러 가겠습니다. 아, 땀이야, 땀. 더워 뒤지겠네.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 뭐 먹을 게 있으면 좀 뭐 먹으면서 핸드폰도 보고 하면 되는데, 사실 먹을 것도 하나도 없고 이러니까. 그리고 제 주위 텐트는 지금 전부 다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어, 외롭고 재밌네요.
지금 저는 어, 써니사이드 어, 라이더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고 여기서 한 이십 분이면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저녁 여덟 시쯤에 도착해서 한 시간 정도 커피 마시고, 오랜만에 작천정 별빛 야영장에 왔고, 또 이번에는 특별하게 혼자 바이크를 타고 어, 왔죠. 저는 이제 라이더 카페 가서 한잔하고 돌아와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일찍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